플레이하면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캐릭터별로 이펙트가 터지는 게 확인되실 거예요. 그 궁수는 점 같은 걸로 터지고, 검사는 슬래시, 그 다음에 법사는 불꽃, 검사, 궁수, 법사 이렇게 세 타입으로 나눠서 일단 파티클 작업했고요.
네네.
처음에는 고블린 두 종류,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면은 다른 구울 두 종류가 나오고요. 쭉 해서 넘어가면은 이제 박쥐들, 사로 넘어가면은 제너럴 나이트, 이제 오에서 보스 나와가지고 보스랑 전투하고, 그 다음에 스테이지 오마다 일단 보스 몹을 하게끔 해놨어요. 눌러서 호출하는 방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, 좀 더 얘기를 해보고 바꾸면 될 거라서. 두 번째 작업은 저희 이제 인벤토리 버튼 탭 있잖아요. 저희가 탭이 이제 고정돼 있었잖아요. 얘네를 바꾸면은 바뀌는 걸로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거라 다 바꾸면은 전부 다 바뀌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 작업까지는 해서 일단은 메인 쪽 유아이 여기까지는 작업이 됐고, 기능 영상들 보시면은 이제 장착, 해제, 뭐 즐겨찾기, 잠금, 그 다음에 클릭했을 때 정보 나오는 거, 무기를 착용하고 있는데 다른 무기를
어, 음, 음,
여기는 지금 떠야 돼.
착용하려고 하면은
음,
이거 누르면
팝업 작업이라든가 이런 게 아직 안 돼 있어서 그냥 임시로 토스트
네네.
그쵸.
메시지를 띄우게끔 막아놓은 거고요.
테두리 표시 내가
음,
음. 그 다음에 즐겨찾기나 이런 거 버튼 눌렀을 때 즐겨찾기만 해놓은 애들만 정렬되고,
select했다는
음, 음,
잠금만 해놓은 애들만 정렬되고, 지금 조금 부족한 거는 이제 어떤 아이콘 잠금 위치라든가, 그 다음에 아이템의 이제 정보들이 좀 더 세세하게 세팅이 돼야 되고, 이제 능력치가 적용되면 되는 거.
음,
그래서 이제 인벤토리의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끝났어요. 이제 나중에 필터 해가지고 뭐 레벨 높은 순, 공격 높은 순 뭐 이런 식의 작업은 나중에 추가로 컨텐츠로
음,
어?
들어가면 될 거라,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만 얘기하면은 상점, 그 다음 저희 설정창, 네, 요거 두 개는 이제 어차피 어, 어느 게임이든 다 있는 유아이니까 이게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축복에 관한 시스템을 저는 좀 약간 중점으로 두고 있거든요.
네네. 음, 네네.
영웅이 장착한 축복에 따라서 스킬이 다르게 나가는 거.
음,
예, 요거는 이제 같은 의견인데 거기서 조금의 차이가 있는 거는 이제 다음 컨텐츠 회의 때 제가 정리를 한번 해서 이제 공유를 한번 드릴 거예요.
네네.
저희가 회의를 같이 이렇게 했는데도 서로 이해한 개념이 좀 다른 것들이 있더라고요.
네네.
스킬이나 이런 거에 대한 거, 축복이랑 이런 거에 대한 것도 개념 자체를 조금 서로 다르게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컨텐츠 회의나 뭐 이런 거라고 이야기를 해서
네, 컨텐츠 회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네,
예, 조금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. 강화합성 돌파 분해를 대표님이 약간 내려달라고 하셔갖고 일단 내린 버전하고 기존의 거 버전하고 두 가지를 올렸거든요.
네.
네, 그래서 대표님이 원하셨던 부분은 이제 밑으로 내리는 부분과 이제 제가 기존에 생각했던 건 중간에 놓는 부분인데, 어, 이거는 한번 대표님 한번 보시면서 어느 쪽으로 할지.
네네. 네네. 네네.
지금 화면에 띄운 게 기존에 있던 유아이고요. 경환 차장님이 새롭게 디자인하신 게, 예, 이게 밑에가 이제 공격 방식인데, 여기서 이제 스킬 쪽에서 이제 저랑 경환 차장님이랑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어서 요거는 나중에 회의 때 한번 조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좋다. 예. 네네. 네. 아,
이제 전투 쪽에서 이제 동혁 씨가 에이아이를 좀 더 개선하면은 좀 더 똑똑해진 에이아이를 저희가 좀 기대를 해보고, 그 다음에 서영 씨가 인벤토리 쪽에서 지금 나왔던 얘기들 한번 수정해주고, 그 다음에 아이콘 적용하는 것까지 되면은 좋을 것 같고요.
네.
이걸로 마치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네.